안녕. <laughs> 오늘은 석관동 학교에 왔어요. 비디오그래퍼 회의한 다음에 연극원 학생이랑 한 명 콜라보해서 영상 만들기로 해서 기대가 됩니다. 그럼 일단은 회의를 하러 가볼게요. 뿅. 짠! 여기 석관동이에요. 어떡해. 아, 여기 정문입니다. 잠깐만. 다시, 다시.
다시 다시.
어떡해. 자, 오늘은
저는 유튜버 유랑선이고 한예종 연기과, 그러니까 석관캠에 다니고 있습니다.
유튜버 이신 분이랑 <laughs> 이제 같이 나 말고요. 이제 석관캠 투어를 해볼게요.
고! 아, 저도 사실 여기 잘 몰라요. <laughs>
<laughs> 왜 모르시죠? 이 학교 학생 아니신가요?
저는 제가 다니는 건물 딱 두 개만 가기 때문에 그 이상은 가본 적이 별로 없어서 다른 건물에 뭐가 있는지 잘 모릅니다. 저도.
오늘 같이 이제 알아가는 <laughs>
<laughs> 탐구하는.
시간이 될 것 같아요. 여기 무슨 산속 온 것 같아.
여기 진짜 산이에요. 여기 천장산? 전에 수업에서 한번 올라가 봤는데, 네.
산을? <laughs> 무슨 수업인데 등산을 하셨죠?
<laughs>
학생이 한 명도 안 보여 지금.
그게 서초캠은 건물이 하나라서.
뭐라고? 아, 건물이 하나라서.
건물이 하나라서 거기 다 밀집되는 거고 저희는 계속 나눠져 있는 거고 그런 것 같아요.
네. 네. 오늘 먼저 가서 구경할 곳?
아, 저희 학교가 작아서 그렇게 볼 게 많이 있진 않지만 그래도 그나마 예쁜, 아이코!
곳은 어딘가요?
<laughs>
<laughs> 작지만 잘 보셔야 돼요.
음지못에 가볼 겁니다.
음지못. 이름이 왜 음지못?
음지못.
좀 약간 좀 예쁘진 않은데.
되게 여러 가지 소문이 있거든요.
<laughs> 아, 그거 있다면서요.
막 뭐, 어?
그 뭐지? 무슨 썰? 아니, 썰이 아니라 뭐?
네, 괴담 뭐 이런 것도 많고, 뭐 들어가면 에이즈 걸린다, 귀신 나온다 이런 것도 많고, 뭐 저기 학교에 음기가 너무 많아서 그거를 좀 덜하게 만들기 위해서 만든 연못이다 이런 썰도 있고 <laughs> 그렇다고 들었어요.
괴담. 그지? 이름이 그래서 <laughs> 음지못. 진짜로?
근데 그래서 여기 근처에 있는 사람들은 저기 있는 정자에서도 수업 되게 많이 들어요.
응. 이거요?
네. 여기에 갑자기 막 모여가지고 다 같이 막 그러니까 뭐 회의도 하고
무슨 수업을 들어요? 아, 여기 그냥 땅바닥에 앉아서요?
여기 난간에 앉아서 했던 거.
아. <laughs> 선생님 여기 가운데 서가지고 이렇게 하는 건가요? <laughs>
저는 이렇게 생각하고요. 제가 그렇구나. 천장관이 바로 기숙사입니다.
천장관. 들어가 본 적도 없죠?
네.
<laughs>
정말 정말 저기서 살고 싶어요.
되게 오래된 건물이다.
되게 뭔가 꿈과 희망이 사라지는 것 같은 기숙사 아닌가요?
<laughs> 아무나 못 들어가나요, 이거?
<laughs> 그렇다고 알고 있어요.
한번 가볼까?
저기 지문인가 뭐 찍어야 돼서.
입학하고 OT 갈 때 모이는 거 그때 한 번 딱 들어가고 한 번도 안 가봤어요.
아, 진짜요?
<laughs> 뭐 본 적도 없고.
아, 예술극장 그 공연장을 안 쓰시는구나, 음악관은.
안 쓰고 그냥 홀, 진짜 서초캠 홀만 써가지고.
아, 작품 다
작품 전시해 놓은 거 봤는데 찍을 게 없어요. 공간에 여러 가지가 여기 장애 지원, 학생 지원센터랑 일자리 지원센터, 학생 지원팀 이런 것들이 여기 본관에 이쪽에 있어요. 짠! 대충 학교를 <laughs> 완전 같이 투어를 했어요. 이 석관캠 <laughs> 학생이랑 처음 가본 데도 있고 간단하게 투어를 해봤는데 어떠셨나요? <laughs> 마지막으로 석관캠 자랑 하나만.
네?
<laughs> 캠퍼스 자랑.
되게 밀집되어 있어서 어딘가 갈 때 편한, 그렇진 않은 것 같아요. <laughs> 뭐 본관, 교양 수업을 많이 듣는 본관이 바로 옆에 있어서 정말 10분 컷 할 수 있습니다.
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뭐 대신 미술원 전통원은 굉장히 멀리 있고 음악원 무용원은 1시간 거리에 있어요.
<laughs> 엄청 차로.
차로. <laughs> 그래서 못 가는 곳이고 뭐 그런 정도입니다.
<laughs> 장점이었습니다. <laughs> 그럼 여기서 안녕.